아, 네, 소개 말씀 감사드립니다. 저는 강남 세브란스 척추정형외과에 근무하는 권지원이라고 합니다. 이런 좋은 어, 설명에 초대해 주시고 발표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어, 저는 이제 발표할 것은 무엇이냐면 저희 이제 경추 수술을 시행한 환자에 있어서 수술 후에 예기치 못하게 씨파이브 nerve palsy라는 이제 합병증이 있습니다. 그 환자에 있어서 그 환자에 대한 재활을 치료함에 있어 브이알이라는 이제 가상 현실을 기법을 도입하여 어, 이게 재활을 좀 앞당길 수 있는지에 대한 연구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경추 수술에 있어서 이제 수술 후 씨파이브 palsy라고 하는 거는 어, 일단 의사 입장에서 있어서는 약간 무기력한 합병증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 저희들은 환자들을 좀 치료하려고 하는 목적으로 수술을 했는데 예기치 못한 합병증이 발생하게 되고 이것 때문에 환자가 힘들어하는 모습들을 어, 진료 중에 보기 때문에 어, 이 부분들을 좀 없애고 싶어 하나 아직까지 좀 해결하기 힘든 난제 중 하나입니다. 어, 여러분들이 이제 씨파이브 palsy 정확히 어떤 건지 좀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면요. 어, 경추 수술을 함에 있어서 그 분절의 문제 때문에 마비가 될 수도 있겠지만 그러지 않고 어, 수술하고 나서 갑자기 환자가 수술 후 바로 아니면 삼 일 그리고 길게는 한 달 정도 있다가 그 한쪽, 뭐 오른쪽이든 왼쪽이든 상관없습니다만 주로 한쪽으로 팔을 외전을 못 시키게 됩니다. 씨파이브 nerve root라는 그 신경근이 주로 이제 deltoid라는 삼각근을 이제 어 이제 innervation 하게 되는데요. 그 어, 근육이 이제 팔을 들어올리는 역할을 하게 되는데 이제 그걸 못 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환자들은 경추수술을 하고 나서 갑자기 팔 한쪽을 못 들게 되는 겁니다. 어, incidence는 다양합니다. 영 퍼센트도 있었고요. 삼십 퍼센트까지도 있었습니다. 수술 approach에 따라서 좀 다양한데요. Anterior 쪽은 사, 사 점 삼 퍼센트, 그리고 dorsal, 그 뒤쪽에서 하는 수술은 십 점 구 퍼센트, 그리고 우리가 antero posterior 에이피 combined procedure를 하게 되는 경우에는 십일 점 일 퍼센트 정도 보고하고 있습니다. 보시면 이제 백 명 수술하게 되면 거의 뭐 열 명이 생긴다고 하는 이제 보고되고 있는데요. 결코 작지 않은 합병증입니다. 어, 그러면 이게 왜 생기냐에 대한 이제 연구들이 많이 있었겠죠. 어, 하지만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모릅니다. 아직까지 이게, 어, 제일 유력한 가설이 있긴 하지만 아직은 모른다가 맞고요. 제일 유력한 가설은 우리가 이제 신경이 좁아진 길을 넓혀주게 되면 어 제가 이제 환자들한테 설명 이렇게 합니다. 신경이 가는 길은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가장 넓은 길인 spinal cord, 즉 경부고속도로 제가 표현하고요. 그리고 그 레벨에서 분지하게 되는 nerve root, 즉 제가 국도라고 표현하게 되는데요. 경부고속도로를 넓히는 과정 속에서 경, 어, 국도가 좁아지게 되거나 국도에 해당하는 도로가 손상당하게 된다고 제가 설명을 합니다. 어, 결과적으로 cord shift라고 해서 후방에서 주로 신경이 넓혀지게 되면은 cord가 뒤쪽으로 빠지게 되고 이것 때문에 그 분절에 해당하는 nerve root가 텐션, 즉 당겨짐에 따라서 injury를 받게 된다는 가설이 가장 유력합니다. 어, 이와 같이 수술을 시행해서 수술은 정말 잘 됐고 의사도 노력을 많이 했지만 환자는 씨파이브 palsy가 생겼고 이것 때문에 재활로 오히려 고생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엠알아이를 보게 되면 왼쪽 그림처럼 spinal cord가 어떤 뭐 퇴행성 변화 때문에 많이 좁아졌었는데 수술하게 되면은 이제 cord 주변으로 씨에스에프가 잘 보이는 등의 이제 넓어진 소견 보이죠. 근데 이 환자는 그 어, 분지하게 되는 씨파이브 nerve root가 땡겨진 tensional injury를 받아서 결과적으로 어, 마비가 되게 되는 겁니다. 저희 교실에서도 이런 거에 대한 연구를 이제 cadaveric study를 시행을 했습니다. 결과적으로 씨파이브 nerve palsy가 정말 얼만큼 넓어지는지 얼만큼 늘어나는지를 이제 cadaver를 통해서 봤는데요. 어, 여기 노란색으로 표시된 것이 이제 어, 씨파이브, 씨식스 nerve root입니다. Anterior scalene muscle 뒤쪽으로 이제 분지하게 되는 걸 보이는데요. 어, 저희가 결과적으로 수술 어, 그, 하, 그 cadaver를 눕힌 상태에서 포지션에 따라서 그 씨파이브 또는 씨식스 nerve root가 얼마나 많이 늘어나는지를 봤습니다. 봤더니 거의 뭐 오 센티미터에서 육 센티미터까지 늘어나게 되는 소견이 보이고요. 그러면 신경 같은 부분들은 넓어짐에 따라서 tension injury를 받게 될 수 있겠죠. 어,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아직까지는 pathogen은 pathogenesis는 모른다는 거고요. 어, 환자들을 주로 이제 수술 전에는 저희가 설명을 다 합니다. 수술 후에는 한 열 명 중 한 명은 씨파이브 nerve palsy가 생기고 그 예후는 보통 육 개월 정도 있으면 보통 좋아집니다. 좋아지고 안 좋아지는 경우도 있는데 열심히 재활을 하면서 좀 지켜볼 수밖에 없습니다라고 말씀드리면, 물론 수술 전에 이제 설명을 다 듣고 동의해서 수술을 했지만 결과적으로 본인한테 이런 일이 일어나면 굉장히 환자들은 황망해합니다. 그래서 열심히 재활을 함에도 불구하고 경과가 안 좋기도 한데요. 따라서 이런 이제 씨파이브 palsy는 우리 입장에서는 해결해야 될 숙제입니다.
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만약 생기게 됐으면은 어떻게 되냐? 어, 막연하지만 재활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 재활도 현재까지 논문들을 보게 되면 specific treatment는 현재까지는 어, 보고되고 있지 않습니다. 현재 가장 일반적으로 많이 하고 있는 거는 어, 근력이 돌아올 때까지 어깨 관절이 구축이 오지 않도록 passive 알오엠을 해주세요라고 이제 우리가 설명을 해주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재활학과 같은 데서 이제 low frequency wave therapy를 통해서 어느 정도의 일시적인 자극을 줘서 그 근력을 회복할 수 있는 거를 앞당기는 치료를 하기도 합니다. 어, 저는 이번 시간에 이제 이러한 환자를 대상으로 브이알을 사용한 수술 후 재활에 대해서 이제 어, 기술 설명회 발표를 하고 있는데요. 브이알에서 medical field에서 브이알은 굉장히 어, 요즘에 핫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 보시면 알겠지만 스노우월드에서 이제 번 환자, 즉 화상을 입은 환자들을 매일 소독할 때 굉장히 고통스럽거든요, 환자들이. 근데 이런 브이알을 사용한 이제 환자가 일시적으로 가상현실에 빠진 듯한 기술적인 환각 이런 걸 통해서 소독하는 동안 환자가 느끼는 통증이 많이 줄어든다고 보고하였고, 이게 지금 거의 어, 상용화에 달하는 정도라고 제가 알고 있습니다. 또한 저희들 입장에서는 surgeon들이 이제 트레이닝을 받아야 되는데 고식적으로 이제 senior surgeon들이 하는 수술을 참관하고 그리고 본인이 시작해서 그 learning curve에 다다를 때 동안에 기술적 어, 력을 얻고 하는 그것보다는 결과적으로 브이알을 통해 가지고 트레이닝 시키는 게 있어서 굉장히 빨리 그 수- 음, learning curve를 얻었다는 연구도 있었습니다. 또한 이제 CP 같은 환자들에 있어서 재활을 할 때 이런 어, 게임을 통해서 환자들이 좀 더 이제 마비가 오거나 구축이 온 팔에 대해서 어, 재활을 좀 빨리 앞당길 수 있다는 연구도 있었고요. 최근에는 삼성서울병원에서 이제 씨제이랑 협약을 해서 정신 건강의학적으로 이제 우울, 불안, 스트레스를 가지고 있는 환자들한테 브이알 이제 테크닉을 이용해서 그 증상을 좀 완화시켜 주는 그런 이제 연구도 했고 지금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최근 아주 핫하죠. 그러니까 저희 페, 어, 페이스북 회사가 아예 사명을 바꿨습니다. 메타로 아예 변경을 했고요. 이 기업도 아예 본인의 이제 미래 먹거리로 이제 음, 브이알 또는 이제 가상현실에 해당하는 부분이 어, 유망하다라고 해서 아예 사명까지 바꿨습니다. 그리고 아직 출시되지는 않, 않았지만 출시될 예정으로 애플의 이제 어, 이런 브이알 해당하는 기기도 출시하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지금 하드웨어 정도 하드웨어적으로는 굉장히 브이알의 대세 유망한 하나의 사업 어, 섹터로 볼 수 있겠습니다.
이제 서두가 길었는데요. 저는 연구가 꽤나 간단합니다. 어, 경추 수술을 한 환자에 있어서 post-op에 이제 씨파이브 palsy가 생긴 환자들을 대상으로 어, 브이알을 사용한 어, rehabilitation, 즉 재활을 시행을 접목을 시킨 겁니다. 네, 알씨티로 진행을 지금 하고 있고요. 어, 환자들은 이제 enroll돼서 현재는 시행하고 있고 아직은 연구 결과가 다 말씀드릴 정도로 나오진 않았지만 현재 진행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 현재 이 년을 계획하고 지금 시행하고 있고요. 어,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현재 일곱 명 대 일곱 명 어쩔 수 없습니다. 지금 뭐 이게 음, 합병증의 이제 incidence가 현재 많지는 않은 상태라 이렇게 이제 저희가 정한 상태에서 술전, 술후 육 주, 십이 주, 육 개월, 일 년 동안 어, 브이알을 사용하여 이제 재활을 한 그룹과 그리고 그냥 일반적인 어, 저희가 뭐 운동하세요, 알롬 시키세요 한 그룹을 비교를 하여서 motor power grade가 영에서 오 단계로 나뉘 되는데요. 이게 얼만큼 좋아지는지, 얼만큼 변화가 있는지 서로 비교하는 겁니다. 그 외에 덧붙여서 저희들 영역에서 이제 환자들 clinical score를 측정하는 부분들이 있는데요. 뭐 JOA score, 넥, 뭐 엔디아이, 에스에프 사십육 이런 부분들을 측정해 서로 비교를 하고자 합니다. 어, 간단하게 보면 이 환자는 이제 오른쪽 힘이 약합니다. 약하고요. 왼쪽은 정상입니다. 보면 브이알, 에이치엠디 device를 이제 씌워가지고 보게 되면 이 환자는 이제 본인이 하고 있는 부분들이 얼마큼 가는 거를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 부분까지 어디까지 가는지를 이 사람의 눈높이에 맞춰가지고 얼마큼 올라가는지를 직접적으로 데이터를 뽑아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연속형 변수로 뽑아서 이 사람이 어느 때 재활을 했을 때는 어디까지 올라갔었고 어느 높이까지는 몇 번, 몇, 몇 분 정도까지 어, 도달했다 정도로 할 수가 있겠고요. 이제 좀 마비가 좀 약한, 아, 좀 덜한 사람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올릴 수 있는데 힘은 좀 약한 사람들 같은 경우는 다음과 같은 이제 조금 더 난이도가 높은 프로그램을 도입해서 시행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어, 기술적으로 뭔가 보완이 좀 된다 그러면 얼마큼 올릴 수 있는지뿐만 아니라 그 도달하는 부분까지 가는 시간 및 속도까지도 저희가 계산할 수 있으면 조금 더 재활 및 어, 이런 걸 측정하는 데 도움이 될 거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가 지금 이제 seeding study로 진행하고 있어서 컨텐츠를 많이 넣지는 못했는데 크게 두 가지로 하고 있습니다. 게임 컨텐츠를 넣어서 이제 게임 컨텐츠는 크게 또 나뉘게 되는데 본인이 직접 하는 거를 측정하는 거랑 본인이 마비가 와서 움직이지 못하지만 결과적으로 VR 에이치엠디에서는 하는 것처럼 이 환자를 어느 정도 가상 현실 속에 있게 해서 조금 더 motivation, 재활에 대한 motivation 할 수 있는 컨텐츠가 있고요. 두 번째는 simple instruction 컨텐츠입니다. 즉 이제 어, 귀에서 이제 이렇게 팔을 들어 올려 보세요, 이런 수동적인 이제 instruction을 해가지고 얼만큼 할 수 있냐를 해서 또 motor power grade 등을 이제 체크하는, 비교하는 세부 연구도 지금 하고 있습니다. 뭐 아직까지는 지금 저희가 연구비도 많지 않고 해서 지금 뭐 플랫폼이나 이런 부분들이 지금 현재는 좀 부족한 현실인데요. 이렇게 해가지고 결과적으로 연속형 변수들을 환자별로 해서 이제 수치화하고 있고 지금 데이터화하고 있습니다. 어, 이- 제가 앞서 말씀드린 보여드린 영상들은 결과적으로 일회성입니다. 결과적으로 이렇게 하세요 해가지고 환자가 병원에 외래에 내원해서 어느 삼십 분 또는 길게는 한 시간 동안 이런 재활을 하고 나서 우리가 체크하는 건데요. 어, 쉽게 생각하면 실제적으로 재활은 꼭 병원에서만 일어나는 게 아니죠. 집에서 가서 이제 본인이 계속 원하는 대로 재활할 수 있는 거야 되는데 그게 부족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근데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대기업에서 뭐 메타버스에 관련한 어, 사명을 사명을 바꾸기도 하고 에이치엠디 device가 나오기 때문에 저희가 어떤 프로그램만 그리고 그 프로그램을 통해 가지고 이 환자들이 재활하는 거에 대해서 이제 어떤 수치를 기록하고 알 수 있는 플랫폼만 돼 있으면, 즉 네트워킹만 돼 있으면 이거를 실시간으로 알 수 있고 의사들이 그리고 더 spreading 할 수 있는 어, 어, 장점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비그라네로 뭐 싸이월드나 아니면 뭐 제페토 같이 이런 플랫폼을 이용해서 이런 재활에 해당하는 환자들이 굳이 뭐 의료법에 해당하는 제약을 받지도 않, 받지 않은 상태에서 본인의 어, 스스로 재활이나 부분들에 대해서 서로 공유하는 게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저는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